채모티모.
안녕하세요. 채모티모의 채모입니다. 오늘은 오버룩베이의 업데이트가 나왔는데요. 보러 갈게요. 일단은 요 souvenir shop에 이렇게 됐어요. 여기 초콜릿 산타랑 슬러시를 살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산타 펫이 생겼어요. 얘는 당일에 공개된다고 했는데 오늘은 당일이 아닌데도 공개되었네요. 청쿠키예요. 짠! 산타 펫이에요. 얘가 그 옛날에 정체불명의 그 레어 펫이었나봐요. <laughs> 옛날엔 출석 보장으로 인형을 줬는데 이제 인형과 초콜릿 산타도 살 수 있어요. 자, 일단 저는 여기에 있는 인형을 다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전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인형을 들고 이렇게 클릭하면 인형을 꼭 안는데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여기 초콜릿 산타를 파는데요. 펫에게 먹이면 경험치가 100이 올라간다고 해요. 오버룩베이에서 경험치 2배 행사 중이어서 200이 오르는데 전 경험치 2배 패스가 있어서 제가 사용하면 400이 올라요. 한번 먹여볼게요. 바로 레벨 3이 됐어요. 자, 그 다음은 이 밖으로 나가서 여기에 이 차들을 살 수 있게 되었어요. 자, 이거는 reindeer racer고요. 이거는 500쿠키예요. 한번 사볼게요. 얘도 산타 호버크래프트처럼 personal vehicle이에요. 덕분에 운전이 엄청 쉽네요. 엄청 빨라요. 자, 그 다음은 이 크리스마스 트리 레이서예요. 얘는 1250쿠키예요. 얘도 엄청 빨라요. 얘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. Personal vehicle 중에서 호버크래프트처럼 쿠키도 잘 모아지고요. 빠르고 옆으로 넓어서 쿠키 모으거나 타고 다닐 때 딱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Santa's Racer예요. 얘는 그 슬레이인데 제가 지난번에 보니까 여기 엔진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자, 구매를 했어요.
자, 이렇게 얘도 엄청 빠른데 그 크리스마스 트리 레이서보다는 안 빠른 것 같아요. 여기 핸들도 있었네요. 얘도 쿠키 모을 때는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등급은 이 Santa's Racer가 Ultra Rare, Xmas Tree Racer가 Legendary고요. Reindeer Racer가 Rare예요. 저는 역시 그 크리스마스 트리 레이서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. 참고로 이번에 생기기로 한 Reindeer Racing은 미뤄졌어요. 완벽하게 만들지 못해서 공개를 미루기로 했대요. 그리고 12월 25일부터는 쿠키를 2배로 주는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